<clears throat> 정토사에 지금 목단이 아주 백목단, 흰 목단이 잘 피었습니다. 흰 목단이 아주 아름답게, 근데 심은 지 몇 년 되었는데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서 아주 잘 피었습니다. 자, 흰 목단입니다. 이제 바람에 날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작약도 있습니다. 풍경 소리가 들리면서 바람에 날리는 백목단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위에는 또 죽단화가 잘 피었습니다. 아, 흰 목단과 죽단화가 어우러져서 아주 아름답습니다. 흰목단, 죽단화, 겹황매화라고도 합니다. 풍경소리하고 어우러지죠. 무량수전의 풍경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무량수전입니다. 붉은 목단은 많은데 흰 목단은 이거 귀합니다. 아주 바람에 휘날리고 있습니다. 우리 정토사에는 흰 목단을 심었습니다. 처음에는 약간 자색이 되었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완전히 백색으로 변합니다. 목단과 죽단화, 겹 황매화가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성당 뒤입니다.
겹 황매화도 지금 한참 입니다. 밑에는 흰 목단에 위에는 노란 죽단화 겹황매화가 도량에 피어 있습니다. 함께 이것을 감상하시고 또 이 목단과 같이 우리 아름다운 마음을 내도록 합시다.